눈물은 기쁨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물을 보시고 슬픔을 잠시 머물게 하시지만 결국 기쁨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삼십 편 오 절. 삶을 걸어가다 보면 눈물을 피할 수 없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예상치 못한 아픔, 마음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탄식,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상실과 슬픔. 이 모든 순간은 우리를 약하게 만들고 믿음조차 흔들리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하나님은 우리가 흘리는 눈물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 눈물을 통해 더욱 깊은 은혜의 아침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지금의 눈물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과정입니다. 밤이 깊을수록 새벽은 가까워오듯 슬픔이 깊을수록 하나님의 위로와 기쁨은 더욱 선명하게 다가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의 눈물은 결국 기쁨으로 변하는 은혜의 씨앗이 됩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릴 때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 곁에 서서 위로하시고 마음이 부서진 자리에서 기쁨의 노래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쁨은 반드시 우리의 삶을 찾아옵니다. 주님, 우리의 눈물을 아시는 하나님, 슬픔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눈물 너머에 준비된 기쁨을 믿게 하소서. 우리를 새 아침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기쁨의 아침을 기대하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